안녕하세요 여러분, 뚜뚜형입니다. 자, 오늘도 시청자 월드 리뷰를 볼 건데요. 이번에는 조금 특이합니다. 월드 파일을 받은 게 아니라 서버 주소를 받았기 때문에 서버 주소에 직접 들어가서 OP도 받았거든요. 그래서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이번 서버 이름은 이제 RTU 서버라고 하는 건데요. 1년 전쯤인가 사실 이 서버를 리뷰를 했던 적이 있어요. 리뷰에서 영상 올렸거든요. 원래 이 서버에 계셨던 분들이 저한테 뭐라 그러는 거예요. 너 때문에 서버가 렉이 걸린다. 아이고 어쩔 수가 없지! 이러면서 제가 영상을 확 내려버린 적이 있었죠. 아유 어떻게 옛날에 계신 분들이 렉이 걸려서 플레이를 못하겠다고 하는데 돈 받고 홍보해야 되는 건데 무료로 홍보해줘가지고 이런 사단이 일어나 버렸어. 불편하셔서 어떻게 다들. 이번에 이 서버가 스트리머 전용으로 곧 전환을 할 거라고 하기도 하고 7월 20일 그때 월드 초기화를 할 거기 때문에 월드를 한번 돌아봐 줬으면 한다 해가지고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표를 많이 받았고요. 용량은 30기가라고 합니다. 근데 저도 되게 옛날에 플레이해봤던 거라서 이제 지금 얼마나 많이 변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스폰이고요. 운영자의 서버장이에요, 이 사람. 뚜노키오 막 이런 거 있죠. 이런 신기한 모드들을 제가 예전에 플레이했던 적이 있는데 그거 만드신 분이에요. 뭔가 모드들이 잔뜩 많아가지고 와 이거 보세요. 근데 절반 이상은 최적화 모드인데? 야, 여기가 월드 스폰이고요. 건축하는 거 보세요, 이거. 이거 아무래도 서버 용량이 크고 컨텐츠가 다채롭다 보니까 간략하게 스킵을 좀 자주 할 겁니다. 양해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사실 뚜뚜형에게 이 서버 주소를 통으로 주고 OP를 주면서까지 리뷰를 해달라는 거는 좀 사고를 쳐달라는 걸로밖에 해석이 안 되기 때문에. 네. 뭐야 이거 잘려버렸네? 이거 월드 밖으로 나가면 어떻게 되지? 아, 안 나가지네요. 아, 그렇네요. 기본적인 건 야생인데요. 조금 달라요. 막 돈도 벌고 환경, 봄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이게 날씨에 따라서 막 데미지도 받고 막 그렇다 하더라고요. 막 킬 쳐야겠다. 아, 뭐 죽으면 500원 깎여? 아, 이런 젠장. <laughs> 일단은 야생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여기 슬래시 야생하면 되거든요. 좋아요. 이거 야생 랜덤 스폰인데 이 서버가 좋은 게 뭐냐면은 야생 고인물도 있고 야생 초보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슬래시 난이도를 하면은 바꿀 수가 있어요. 내가 쉬움, 보통, 어려움, 하드코어, 평화로움, 나약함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바로 옆에 사람인데도 어떤 사람은 어려움이나 하드코어일 수 있고 나는 평화로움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굳이 누가 막 난이도 보통, 어려움 이런 거 할까? 나무 보세요. 이게 사람의 손으로 건축한 게 아니거든요. 이건 누가 사람이 직접 캤나 보다. 이거는. 잠깐만요. 이거 나무 원목이 없는데 왜 나뭇잎이 제거가 안 되는 거죠? 어? 버그다! 이거 고쳐주세요. 7월 20일 날 서버 리뉴얼할 때 이거 꼭 고치셔야 됩니다. 이거 내가 버그 찾기 전문인 거 알지? 딱 걸렸어. 오케이, 하나 찾음. 와, 와 이거 봐. 와, 여기다. 와, 이거 눈썰매 하면 재밌겠다. 이렇게 촤. 이거 와, 이거 통로도 있잖아요 여기. 얼음 통로. 와, 눈썰매. 와, 완전 재밌겠는데? 우연치 않게 찾은 사람의 흔적? 아, 온천인가 봐요. 이런 식으로 재밌게 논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뭐야? 렉 걸린 것 같은데? 와, 이거 뭐야? 음식이 구워지면 블럭 위에 뜨네. 아이템 들어있어요 라는 거를 표시하는 것 같습니다. 이게, 아, 약간 힐링하네. 재밌다.
밤이네. 뭐야 이거? 슬래시 야생해가지고 랜덤 TP를 탔을 뿐인데 이거 뭐야 이거? 와, 이 나무벽이 미쳤다 이거. 차이나월을 만들어버렸잖아. 이거 랜덤 TP 하는 맛도 있네. 커다란 나무들이 있는데 이 위에다가 집을 지었네. 아, 근데 집이야 둘째 쳐도 이 벽 이거 실합니까 이거? 나무 위는 그냥 간단하게 되어 있는데요. <laughs> 이 자동 낚시 장치 있고 이 인챈트 룸 있고 그냥 평범해요. 와, 이거 혼자 한 거예요 그러면? 대단하시네요 진짜. 또 랜덤 TP 해가지고. 뭐야 이거는? <laughs> 아예 랜덤 TP만 계속해도 재밌는 거 계속 나오네. 이게 뭐예요 이거? 사람이 한 거예요? 와, 소리 보세요. 울려. 근데 밖에 나오면 안 울려. 와, 신기하다 이거는. 안 울리는데 이건 뭐야 이거는? 별똥별? 어? 하늘에서 금속이 내려왔는데요? 철 두 개다. 그래서 이제 안에 싹 들어가잖아? 울린다? 신기하다. 오, 이렇게 돼 있구나. 뭐야 이 밑에는? 이거 아마 엑스레이 방지 같은데, 엑스레이 방지인 건 알겠는데 너무 신기하게 생겼다. 와, 이 redstone 있잖아요. 이렇게 크리에이티브 모드 싹 바꾸면은, 네, 그쵸. 돌들밖에 없죠? 관전 모드를 해서 딱 이렇게 하면은 스케일이 장난이 아니긴 해요 진짜로. 자, 여기가 마을이래요. 모던한 그런 건축물들이 보이고요. 다 깎은 거잖아요. 그러면은 아마 이게 메인 마을은 아닐 거예요. 그냥 이 서버 내에 있는 많은 마을 중에 하나일 것 같은. 와, 멍멍이들 엎드린 거 봐. 와, 귀여워. 야, 마인크래프트는 이 모드를 적용시켜라. <laughs> 아, 귀여워. 모장은 뭐하냐. <laughs> 아, 귀여워. 와, 아니 이런 거 가능하면서 모장 뭐하는 거야. 와, 진짜 모드 쩐다. 와, 여기 깃 있어, 깃. 자, 여기는 뉴비 마을이래요. 또 다른 수많은 마을 중 하나죠. 뉴비 마을 답네. 어? 설마 보통 서버에서 자동화 시스템은 다 금지로 되어 있거든요. 이거를 용인하는 서버 클래스? 자, 요거는 방트하우스 마을이래요. 오! 와, 이 본격적이네 이거는. 야, 이거 하나만 해도 한 편 나오겠는데? 일단 여기는 평범한 주민마을인 것 같고요. 와, 이거 어디서부터 봐야 돼요 이거? 야, 이쁜 건축물이 있어요 여기. 팜다운 것들이 잔뜩 있네요. 자, 일단은 이거 creeper farm인데 <laughs> 아니 왜 1단으로만 해놨죠? 이래도 충분히 화약이 나오는 건가요? 그 다음에 이거는 네가 렉의 원인이구나. 자, 제가 이 서버 렉 고쳐줬습니다. 네, 양털 팜이 있네요. 돌팜이 있고 이것도 무한으로, 네, 제가 꺼버렸습니다. 요건 뭘까요? 보나마나 나무팜이거든? 제가 알려드린 만능 나무팜이네. 아니, 요거는 무한 TNT를 활용하는 거라서 서버에서 안 돌아가요. 여러분들이 가끔씩 저한테 이메일로 뚜뚜형이 올린 영상 그대로 했는데 잘 안 돼요 문의를 남기시는데, 근데 문의 내용을 보면은 안 돼요 하고 끝이야. 관련된 정보를 많이 제공을 해줘야 내가 아, 이래서 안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그냥 안 돼요 하고 끝나면은 내가 답답하거든요. 어쨌건 이 말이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아닌데, 서버는 어지간하면은 버그성 플레이는 다 안 됩니다. 아, 그리고 몬스터팜 있죠 여기. 이 집이 되게 유명한가 봐요. 나 지금 세 번째 보고 있어. 다른 서버에서도 두 번이나 봤는데. 와, 이거 뭐야? 철골렘 팜인데 주민이 왜 이렇게 많아?
아니, 주민들 움직이는 거 보소? 심지어 작동을 하네? 오, 잠깐만. 민주? 저 민주씨, 이거 만드신 분이 당신 싫어한대요. <laughs> 아니, 좀비를 민주야. 어떡해. 와, 이 타워는 뭐지 또? 물 엘리베이터로 올라가는 거구나. 쫙 올라가면은, 야, 진짜 진짜 와, 이게 사람이 할 짓입니까 진짜? 이 애기 주민들 다 여기 가둬져 있는 모습이고 주민자까지 한 걸 볼 수가 있겠죠. 아니, 이걸 버티는 서버가 신기하다 진짜. 자, 여기는 스트리머이신 순이라는 분의 마을이라고 해요. 혼자 사시는 마을. 혼자 하신 거예요? 에이, 설마 한 세네 명 붙은 것 같은데? 서버를 진짜 열심히 <laughs> 사랑하시는구나. 이거는 마치 슈퍼마리오의 쿠파의 성과 같은, 앞으로 야생에서 함부로 대형 건축하지 않겠습니다. 곽춘배. 역시 혼자 하시는 게 아니라니까. 스트리머이신 짐버드라는 분의 마을이라고 합니다. 와, 이거 잘 잡았네 위치를. 빼빼로 뭐야 이거. <laughs> 빼빼로 마을이네. 아, 근데 마을이라고 하기에는 살짝 규모가 조금. 근데 나 이거 신기하다. 이게 뭐임? 짙은 참나무 판자, 가오미 나무 판자. 서로 재질이 다른 나무를 붙이면은 무늬가 생기는. 오! 오, 이거 되게 신기한데 이거? 오, 와, 이거 뭐야? 야! 다른 나무 없냐? 오, 어쩐지 바닥이 그럴싸하더라고. 자, 지금부터는 이제 장치 위주로 소개시켜 드릴 겁니다. 짠. 좌표가 레전드예요. Z 마이너스 1971. 와, 뭐야. 여기가 서버 렉의 근원이란 얘기죠? 오케이. 야, 주민 움직이는 거부터가 렉이 엄청나요. 대단합니다. 예, 당근팜 2개 있고요. 제가 다 하나하나 파헤쳐 보도록 하죠. 양털팜 이렇게 있고, 야, 슬라이드식 호박팜이 저기 서버 렉의 원인이 <laughs> 여기 있습니다. 야, 내가 서버장이었으면 이거 다 밀어버렸다 이거. 이건 철골렘 공장이겠죠. 철골렘 공장 4개나 돌리고 있고. 아, 근데 이분이 위치 선정을 잘했네. 완벽한 평야예요. 바닥에 뭐 이상한 것들이 있긴 한데, 야, 여기다가 건축하시오라고 딱 적혀 있잖아요. 그래서 이쪽에 창고. 와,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분류할 수 있을 것만 같은 엄청 큰 창고예요. 아, 실제로 지금 분류 시스템이 다 구축이 되어 있죠. 아, 근데 솔직히 이거 모르는 사람이 와가지고 막 부셔가도 모르는 거 아니야? 와, 신호기 색깔별로 촤락 나열한 거 언제 봐도 멋있어요. 여기 서버도 그럴까? 멀리서 보면은 깨지고 그럴까? 깨지네. 깨지죠? 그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이렇게. 그다음 요게, 와, 뭐야 이거. 눈사람 크리퍼 팜인데 제정신이니까 <laughs> 이거 4배네? 아, 이거 서버 운영비 얼마 나와요? 이 사람 나이가 어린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 충당이 되는 건가? 오케이, overworld는 이제 돌 만큼 돌았다고 해요. 이 서버에 더 재밌는 것들이 정말 많았을 것 같은데 서버장님께서 여러분들이 이제 보여줬으면 하는 것들을 좌표를 적어줬으면 한다 해가지고 모집을 했던 건데, 디코방이란 걸 누구나 보는 건 아니잖아요. 아마 몇몇 개 스킵 되어 있는 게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서버의 규모를 생각하면은 분명 절반은 내가 놓치지 않았을까. 자, 이게 오, 금공장이다! <laughs> 아, 뭐야. <laughs> 이미 와서 플레이하고 있었네. 작동을 시키고 있었네. 지옥에는 별게 없나 봐요. 네, 다들 overworld에서 건축만 하기 바쁘지.
좋아요. 아, 엔드를 엄청나게 대단하게 꾸며놨는데요? 오, 밑에 흑요석까지 깐 것도 하며 엔더 포탈 프레임 안 깎았네. 일단은 지옥 한번 들어가 볼까? 아, 요렇게 되어 있구나. 왜 불이 붙어? 아! 왜 불 붙어요? <laughs> 아, 이게 왜 그런 거 했더니 맞아. 이 서버에 온도 시스템이 있었어. 지금 150도라고 적혀 있잖아요. 아, 52도라 돼 있네. 다시 이게 너무 뜨거운 거야. 이거 봐봐. 불 붙죠, 불 붙죠. 이런 현상을 막기 위해서 물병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 물병. 이거를 먹을 수 있어. 이러면은 온도가 안 내려가네? <laughs> 이상하다. 작년에 들어왔을 때 그랬는데 OP라 그런가? OP라서. 와, 아니, 잠깐만, 이거 사람 손으로 한 거야 이걸? 에이, 설마 야생으로 되는 거겠지. 와, 뭔데 이거. 아, 알았다. 엔드 던전도 모드 등으로 인해서 새로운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 거야. 테스트 뭐야 이거. 이게 사람 손으로 하는 게 절대 아닐 거야 이거는. 오케이, 엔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어우, 추워 여기. 아이씨, 영하 15도 뭐야. <laughs> 엔드에는 뭐 엔더맨들 왜 이래? 아, 엔드가 추워가지고 얘들 옷 입었나봐요. 털옷 입었네, 털옷. 7월 20일에 스트리머 전용 서버로 전환이 되는 RTU 서버 한번 플레이해봤고요. 제가 작년이랑 비교해서 확실히 좀 퀄리티가 많이 올라간 걸 느낄 수가 있었고요. 제가 이 서버에 상주를 하면서 여러분들이랑 많이 대화를 하고 그랬는데, 이제 뚜뚜형 때문에 서버 렉 걸린다 뭐 이런 소리가 들릴 것 같아가지고 저는 안 들어볼 테니까 그냥 여러분들끼리 여기서 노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 좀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안녕. 끝!